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러우전과 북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5년 임기가 끝난 젤레니, 미국 왜 북한 핵을 방치했을까? 그리고 네오콘 북한의 수호천사가 아닌가? 먼저 젤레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젤레니 임기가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 젤렌스키는 별도의 선거 없이 대통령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불법입니다. 우크라이나 헌법상으로 불법입니다. 개헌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젤렌스키 정권을 인정해주는 나라는 미국과 서구 국가들입니다. 자, 전쟁통에 선거를 치를 수 없다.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대한민국도 선거를 했고 전쟁 중에도 많은 나라들은 선거를 치릅니다. 그런데 이 젤렌스키는 선거를 치르지 않고 대통령직을 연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 헌법상 불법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몇몇 정치인들은 언제든지 이제 젤렌스키를 체포할 수도 있고 제거할 수도 있다. 전쟁 범죄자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크라이나 내로 들어오면은 젤렌스키가 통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 국민들, 남자들을 잡아서 이제 이렇게 전쟁터로 보내는 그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람들에게 약속한 5년이 끝났다. 자, 5년 전에 젤렌스키는 어떤 공약으로 대통령이 되었을까? 전쟁 종식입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화해하고 유럽과 뭐 이런 EU에 가입하다든가 이런 것은 추진하는 겁니다. 대신에 우크라이나를 어느 정도 중립화하면서 러시아와 화해하겠다. 그리고 돈바스 내전은 즉시 중단하겠다. 여기에 우크라이나 국민들 70%가 표를 던졌습니다. 극단적인 나치 세력들, 이들은 포로셴코의 표를 던졌죠. 이것은 10몇 프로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평화의 여념을 담아서 이렇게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이 처음에는 이렇게 이제 평화적인 액션을 좀 취했습니다. 그러다가 미국에 아마 이 조인트를 까인 것 같습니다. 미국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180도 다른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를 상대로 전쟁을 불사할 것처럼 호전적인 발언도 쏟아내고 그리고 돈바스 지역의 무장을 강화했습니다. 이때 어떤 일이 있었을까? 폼페이오라든가 미국의 네오콘 세력이 젤렌스키를 설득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토와 미국에서 이 젤렌스키, 너가 만약에 러시아와 전쟁을 하게 된다면 우리가 전폭적으로 지원해주고 러시아 세력을 크림반도에서 다 몰아내겠다. 우크라이나 영토를 되찾아주겠다. 이런 약속을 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쨌든 이 젤렌스키는 공약과 다르게 이렇게 180도 태도를 돌변하게 됩니다. 젤렌스키의 이런 행동 변화, 그리고 민스크 협정을 사보타지하는 행동, 그리고 노골적으로 민스크 협정을 준수하지 않겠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침공했고 우크라이나는 한 세대가 사라졌고 많은 영토를 빼앗겼고 우크라이나 경제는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워싱턴의 퍼핏이 된 젤렌스키 여전히 최종 승리를 확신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크라이나 남성들을 잡아서 최전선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밑에 있는 친구는 대한민국으로 치면은 군첩 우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열렬한 지지자, 그리고 이 러우전에 올인한 그런 이제 인터넷 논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친구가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왜 미국인이나 다른 세계 사람들이 우크라이나 남성들의 생명을 걱정하냐. 물론 이 친구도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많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원하는 것이다. 우크라이나 국민 절대 다수는 싸우고 그리고 전쟁터에서 죽어가겠다. 이것을 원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군사적으로 지원해줘야 한다. 왜 동료 미국인들이나 세계 사람들이 이 전쟁을 중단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자신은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싸우다 죽겠다고 하는데 니들이 왜 상관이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황당하죠. 그리고 실제 이 대한민국 내에서도 우크라이나 이 군사작전을 지지하는 세력들, 저는 솔직히 그들의 의식 세계를 좀 뜯어보고 싶습니다. 우크라이나 희생자 그들도 대충 압니다. 대충 뭐 지금 3년이 돼갑니다. 자, 이제 우크라이나에 한 50몇만, 60만 가까운 병사가 죽고 그리고 한 100만 명 정도의 부상자가 있다. 러시아 측 인명피해는 10분의 1, 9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측 인명피해라고 하는 그 숫자 안에 이 돈바스 출신, 즉 과거의 우크라이나 국민들, 러시아어를 쓰는 우크라이나 국민들, 반란군들이죠. 이들이 한 절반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 측 피해는 별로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일단 전쟁을 중단하고 우크라이나를 살릴 수 있는 방안을 강구를 해야 되겠죠. 우크라이나를 중립화하고 경제를 복원하고 이 군사적으로는 중립화하되 EU에 가입하는 거, 이것은 러시아도 오케이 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나라를 살릴 생각을 하지 않고 소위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야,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싸우다가 죽고 싶다는데 니들이 왜 상관이냐, 계속 무기 집어줘, 이런 식의 주장을 한다는 거, 이런 사람들의 의식을 그냥 한번 뜯어보고 싶습니다. 머리 안에 있겠죠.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그리고 곤잘로리라는 미국 시민권자입니다. 미국 시민권자인데 우크라이나 내 하르키프에서 이 자신의 솔직한 목소리를 의견을 냈다는 그 이유로 SBU에 체포돼서 뭐 고문을 당하고 결국은 병사했습니다. 그런데 미국 국무부는 어떠한 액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곤잘로리라는 누구를 해친 적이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내 하르키프에 있으면서 유튜브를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러시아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우크라이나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잡아가지고 외국으로 추방하면 그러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잡아가지고 결국 옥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는 어떠한 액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젤레니 임기가 끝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는 겁니다. 젤레니와 그 주변의 일당들, 납치 세력들, 이들은 스위스나 이탈리아, 그리스, 그리고 홍해 근처 온갖 곳에 수백만 불짜리 뭐 집들을 똥똥 이렇게 사고 언제든지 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은 이미 다 해외로 피신시켰죠.
그리고 오늘 미국 의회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도가 있고 뒤쪽은 이제 러시아 땅입니다. 그런데 러시아 땅의 군사시설에서 이제 우크라이나 측으로 공격이 날라오니까 러시아 땅을 공격해야 된다. 우리가 준 무기를 가지고 이제 러시아를 공격해라. 본토를 찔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크라이나가 만약에 그런 짓을 하게 된다면 러시아 측은 무자비한 보복을 할 겁니다. 우크라이나는 철저하게 파괴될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미국 정치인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지금 지고 있기 때문에 뭐 미사일 같은 것이 한 방 날아가서 러시아 땅에서 뭐 펑 터지고 이런 것을 보여주고 싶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대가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우크라이나 파괴입니다. 이 미국 정치인들 그리고 나토는 우크라이나의 절멸을 노리는 것이 아닌가? 이들의 눈에는 우크라이나인들의 생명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UMPB, 글라이드 폭탄, 보통 파브에 날개를 달아서 한 70km 정도 거리에서 이렇게 떨어뜨리죠. 그런데 추진력, 자체 추진력을 가지고 있는 폭탄, 이것에 글라이드 키트를 끼워서 떨어뜨린다. 이 경우 한 180, 200km까지 날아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이 무기를 공개를 했습니다. 폭탄 뒤에 보면은 자체 추진 엔진이 있습니다. 자, 이 폭탄에 자체 추진 엔진이 있고 그리고 날개가 있습니다. 훨씬 먼 거리를 날아갈 수 있겠죠. 깊숙한 곳을 찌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이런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 순항 미사일은 핵 추진 엔진을 달고 있습니다. 무한대로 뭐 핵 엔진이기 때문에 장기간 돌 수 있습니다. 뭐 10년이고 20년이고도 이렇게 대기권을 이렇게 돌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순항 미사일 안에 핵 탄두가 있고 계속 이렇게 뺑뺑이를 돕니다. 그리고 어떤 시그널을 보내면은 목표물을 향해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 머리 위에 핵미사일이 날아다니고 있다. 그리고 러시아는 핵어뢰 포세이돈입니다. 우리 바다 밑에 뭐 이 100메가톤짜리 이런 핵어뢰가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것은 소름 돋는 이야기죠. 자, 이것은 미국과 러시아 뭐 어느 중에 하나만 비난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미국은 러시아 옆에 그리고 중국 옆에 핵탄두를 갖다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부 지역에는 이미 갖다 두었습니다. 뭐 독일이라든가 이탈리아. 그런데 미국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 우크라이나라든가 폴란드, 루마니아, 바로 러시아 국경 앞에 이렇게 핵탄두를 갖다 두는 겁니다. 터키에도 있죠. 그런데 이 러시아나 중국은 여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미국 본토 가까운 곳에 무언가 이제 핵탄두를 갖다 두어야 됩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핵어뢰 포세이돈을 개발했고 이런 핵 추진 순항 미사일을 개발한 겁니다. 하늘에서 도니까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미국 영공 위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언제든지 툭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무모한 대결은 이제 멈춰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에릭 프린스, 이 친구는 좀 나쁜 놈입니다. 이 블랙워터죠. 이 PMC 회사 만든 놈입니다. 이 에릭 프린스가 이 터커 칼슨 쇼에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어떤 감시 수준, 이것은 우리 모두가 주목해 봐야 될 내용입니다. 미국과 서구 선진국들, 자, 최근에 안면 인식 기술이 대단히 발전해 있습니다. 우리가 뭐 돈을 찾을 때, 그리고 뭐 어디 버스를 탈 때, 비행기를 탈 때 우리 얼굴을 다 인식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데이터를 계속 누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제가 머리를 깎든 뭐 머리를 빡빡 밀든 어쨌든 제 얼굴을 보고 제가 어디 있는지 이것을 바로 파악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얼굴을 업로드하면서 네트워크 감시와 드론의 안면 인식, 이것이 결합해서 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쉽게 찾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스트리트 카메라, 초인종 카메라, 그리고 공항 얼굴 인식, 이런 것으로 이제 데이터가 누적이 되고 누가 어디 있는지 바로 파악하는 겁니다. 그리고 드론이 돌다가 저놈을 제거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뭐 하나 푹 떨어뜨리는 거죠. 자, 그런 시대가 조만간에 온다는 겁니다. 10년, 뭐 10년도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프리 삭스 교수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미국과 나토에 경고를 했습니다. 자, 이 러우전은 어떤 제한된 영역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푸틴은 이것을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조건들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러나 나토와 미국은 이것을 무시하고 계속 전쟁으로 이렇게 몰아넣고 있죠. 미국과 나토는 러시아 경고를 듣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이런 질문을 하니 제프리 삭스 교수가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미국에 있는 deep state는 무엇이 사실이고 무엇이 참이고 이런 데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미국은 원하는 것을 하고 원하는 곳에 있고 그리고 원하는 곳으로 가고 원하는 정부를 전복해야 된다. 이런 단극 프로젝트, 이것이 냉전 이후 30년 동안 이렇게 진행되어 왔습니다. Deep Project, Deep State Project, CIA 프로젝트, 뭐라고 불러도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1992년부터 30년 이상 진행되어 온 군산복합체 프로젝트라는 거죠. 그 프로젝트 일부로 미군을 우크라이나에 투입하고 그리고 조지아를 흔들고 있습니다. Deep State는 잘못을 해도 결코 사과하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인 죽음 따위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는 엄청난 돈을 씁니다. 국민들의 혈세입니다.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 달러, 심지어 수조 달러도 쓰여질 수 있습니다. 그들은 푸틴 대통령 등 시진핑이든 다른 나라 지도자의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파괴되고 그들이 패하게 되면 다른 데로 이제 떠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거죠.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아프가니스탄, 시리아, 리비아에서 그래왔고 지금은 우크라이나, 그리고 앞으로 잠재적인 대상은 미얀마와 그리고 이제 이 조지아입니다. 자, 그들은 죽은 사람들의 숫자를 세지 않습니다. 이렇게 제프리 삭스 교수가 매우 솔직하게 미국의 정치 엘리트, 네오콘이든 deep state든 이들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20일 그저께입니다. 백악관에서 이런 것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라크에 대한 어떤 비상조치를 연장을 한다. 무려 20년 동안 비상조치가 이행되어 왔었는데 그것을 연장한다는 겁니다. 자, 이 내용은 이라크의 석유 수출을 통제한다는 겁니다. 제가 자주 설명드렸습니다.
이라크가 석유를 팔면은 그 대금은 고스란히 미국의 이제 뉴욕 연준으로 옵니다. 그리고 이라크 정부가 예산안을 만들고 청구를 하면 자, 조목조목 따져가지고 일부 이제 찔끔찔끔 돈을 주는 거죠. 이라크 석유를 판 대금이 전부 뉴욕 연준에 보관되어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지금 현재 한 100억 불 정도가 들어있는데 한화로는 한 14조 정도 되죠. 자, 이라크 정부가 예산안을 가지고 오면은 찔끔찔끔 공급해 주는 겁니다. 뭐 이들은 여기 대해서 변명을 듭니다. 뭐 이란으로 흘러갈까봐, 뭘 할까봐, 뭘 할까봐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본질적으로 페트로달러 체제를 유지하고, 즉 이라크 석유 판매 대금을 전부 달러로 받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 파킹함으로써 이라크 정부를 통제하겠다. 2002년, 2003년에 이 비상조치가 났는데 이것을 그냥 합법적인 근거도 없이 계속 연장하는 겁니다. 황당하죠. 이런 짓을 지금까지 해왔는데 그저께 또 연장을 했습니다. 과거에 이 콘돌리자 라이스가 조지 W 부시에게 메모를 보냈다고 합니다. 대통령 각하, 이라크는 그래도 주권 국가입니다. 이라크를 존중해줘야 된다. 이런 메모를 보냈는데 조지 W 부시가 이렇게 썼습니다. 이야, 프리덤, 자유가 그 나라를 지배하게 해, 뭐 통치하게 해, 이런 식의 글을 썼습니다. 뭐 이 이라크 주권 따위는 관심이 없다는 거죠. 조지 W 부시가 말하는 프리덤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뉴 칼레도니아입니다. 뉴 칼레도니아에서 프랑스군이 이제 이 군용 장갑차인가요? 뭐 이런 것을 이용해서 폭도들의 차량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또 여러 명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프랑스는 군을 계속 증파해서 진압을 하고 있습니다. 뉴 칼레도니아의 원주민이 독립을 되찾겠다며 시위를 했죠. 그리고 호주 같은 경우 호주 역시 침략해서 그 대륙을 빼앗아서 거기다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프랑스에서 만약에 병력이 부족하면 호주가 병력을 보내주겠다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세계는 식민주의 시대에서 벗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스푸트니크, 뭐 러시아 언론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멍청한 외무부 장관이 누구냐, 외교를 담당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했는데 당연히 독일의 이제 이 베어복 장관이 뽑혔죠.
World's dumbest foreign minister.
자, 이렇게 뭐 뛰면서 얘는 머리가 텅텅 비어 있습니다.
Why did Baerbock receive such a label?
뭐 공부도 제대로 안 했습니다.
Recently, an anonymous ex-reader labeled the German foreign minister Annalena Baerbock.
학위를 받았다고 해도 괴이합니다. 그리고 저런 짓만 하고 다니고, 그리고 입만 열면 뭐 멍청한 소리가 이렇게 자동으로 튀어나옵니다.
Can't anymore, to Europe and media.
자, 이런 애가 지금 뭐 독일의 외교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Next screen, please. World.
한심하죠. 자, 그리고 이 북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뭐 이것은 하나의 일화입니다. 럼스펠드는 조지 W 부시 행정부로 오기 전에 주로 이제 군산복합체 뭐 이런 데서 근무를 했습니다. 이 럼스펠드가 이제 북한의 경수로 장비를 팔고 뭐 이런 일을 했는데, 그리고 조지 W 부시 정권이 들어서자 이 북한과의 협상, 클린턴 때 했던 북핵 협상, 뭐 이것을 파토를 냅니다. 그리고 2005년에 육자회담, 이것도 몇 개월 뒤에 또 파토를 내죠. 자, 이 조지 W 부시가 어쨌든 북핵 협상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들, 뭐 이것을 다 파토를 냈습니다. 계속 제재와 압력을 가하고, 그리고 북한은 미국의 이런 강경책에 대응해서 이렇게 이제 북핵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북한은 이미 이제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시 럼스펠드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글은 2003년에 쓰여졌습니다. 3년 전에 1999년입니다. 북한의 경수로 2기를 판매한 회사 이사회에 참석했다. ABB의 비상임 이사였다고 합니다. ABB는 북한 원자로 설계 및 핵심 부품을 제공하기 위해서 2억 달러 규모의 이제 계약을 체결합니다. 여기에 비상임 이사로 참가했다고 합니다. 이때까지는 이제 경수로 짓는데 이렇게 도왔죠. 그리고 부시 행정부에 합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클린턴 때 있었던 이 협정을 파토를 냅니다. 이 조지 W 부시는 북한을 악의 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란, 이라크, 북한 악의 축. 그리고 나는 김정일을 혐오한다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부시 행정부의 많은 구성원들은 ABB가 판매한 경수로 이용해서 무기급 핵물질이 추출될 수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클린턴 계획에는 반대했다고 합니다. 자, 럼스펠드 보좌관 폴 월포츠, 뭐 대표적인 네오콘, 그리고 스트라우스 학파입니다. 리차드 아미티지, 뭐 이런 인물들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 럼스펠드가 이중 플레이를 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도대체 왜 미국은 이 북핵 문제에 있어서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이것을 반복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지난 한 20몇 년 동안 사실상 북한 핵 개발을 방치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 겁니다. 자, 이 오바마 정부는 전략적 인내, 사실상 이때 이 북한 핵이 거의 완성되게 됩니다. 핵 탄두도 완성되고 그리고 미사일, 폭탄, 핵실험도 이때 다 했죠. 오바마는 북핵에 대해서 전략적 인내, 자, 이런 입장을 취하고 그냥 무조건 침묵하는 겁니다. 경제 제재만 가하면서 북한의 핵 개발을 내버려 두는 겁니다. 방치했죠. 뭐 가끔 가다가 뭐 죽음의 백종과 이런 거 몰고 오고 항공만 왔다 갔다 하지만 이것은 일본과 대한민국을 위한 쇼입니다. 실제로 미국은 북한 핵 개발을 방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6년 9월이 되었어야 이 존 케리 전 미 국무장관이죠. 오바마 정부의 전략적 인내는 실패했다. 자신이 몸담은 행정부, 여기서 초기에 국무부 장관을 했습니다. 그런데 존 케리가 야, 우리가 했던 일이 실패야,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좀 황당하죠. 자, 그리고 바이든이 들어섰습니다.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오바마의 전략적 인내와 동일합니다. 대동소이합니다. 도대체 왜 미국은 북한 핵 개발을 방치를 했을까? 자, 이 북한의 핵을 억제를 하고 제지를 하고 그 다음에 북한과 경제 협력을 한다. 뭐 과거에 클린턴 시절에 했던 이야기들. 자, 이 북한을 세계 경제권, 미국 중심의 서구 경제권에 이렇게 뭐 끌어들이는 겁니다. 오픈해서 받아들이는 거죠. 자, 그리고 북한의 어떤 경제 발전을 돕고 대신에 북한은 핵무기를 만들 수 없도록 한다. 북한이 약속을 지킨다면 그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미국은 이렇게 합의를 하고 또 그 다음에 파토를 냅니다. 그 다음에 또다시 북한과 협상이 가능한 것처럼 육자회담을 합니다. 2005년도까지는 이거 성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2006년에 파토를 냅니다. 이것을 반복하는 거죠. 그리고 북한은 더 이상 미국과 이렇게 협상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는 전략적 인내라고 이렇게 방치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미국 내에서 도는 몇 가지 음모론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90년대 왜 클린턴은 북한과 이렇게 협상을 했을까? 이때 북한 경제는 최악이었습니다. 90년대 이 시기 북한은 고난의 행군을 했습니다. 아사자도 있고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시는 이제 뭐 러시아도 폭망한 상태고, 그리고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발전하는 단계에 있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뭐 미국이나 일본의 눈치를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북한에 제대로 된 경제 지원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 북한은 절대 고립 상태입니다. 뭐 중국도 사실상 이 자본주의 경제권에 편입되어서 열심히 물건을 생산해서 수출하고 있고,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도 뭐 이제 폭망한 상태인데 서구 자본주의 체제로 이렇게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북한만이 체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북한은 나름대로 고민이 많았겠죠. 그래서 미국과 손을 잡고 경제 개방을 하고 좀 경제를 발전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변화하는 세계에 적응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 미국은 화답해서 이렇게 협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97년, 98년, 99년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끌어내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왜 미국이 북한에 손을 내밀었을까? 북한이 무너지는 것은 반드시 막아야 된다. 미국은 어떠한 경우에도 대한민국과 북한의 통일을 원하지 않습니다. 한반도 통일을 원하지 않습니다. 분단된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되는 겁니다. 90년대 이 시기 북한 경제가 완전히 폭망한 상태다. 이때 만약 김정일 정권이 무너지게 된다면 북한이 그대로 남한에 흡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1990년대 북한 경제 상황이 실제로 그런지는 뭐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언론에 나온 것으로는 일단 고난의 행군 시대였습니다. 자, 이 북한은 이제 경제 발전을 위해서 자, 핵을 두고 이렇게 미국과 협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은 제재를 풀고, 자, 이 북한의 어떤 경제 개방을 하고 또 투자를 해주고, 대한민국이 투자하는 것도 용인하고, 뭐 이런 다양한 형태의 협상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합의를 받습니다. 그리고 조지 W 부시가 들어서서 파토를 냅니다. 그런데 미국은 어떤 정책을 바꿀 때 정권을 바꿔서 다른 정권에게 이제 다른 정책을 이렇게 떠맡기는 거죠.
미국은 공화당 민주당이 서로 다른 외교 정책을 취한다, 이렇게 봐서는 안 됩니다. 결국 가는 방향은 같습니다. 누가 채찍을 들고 누가 당근을 들고 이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2005년도 육자회담, 2006년도 파토났습니다. 더 이상 북한은 핵 관련된 협상에서 미국을 믿지 않습니다. 미국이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진짜 목적이 무엇일까? 미국의 진짜 목적은 90년대 북한의 붕괴를 방지한다. 그래서 남한으로 흡수되어서 통일이 된다. 이것은 결단코 막아야 되겠다. 자, 그때는 협상을 합니다. 그리고 북한이 뭐 어떤 좀 오버 액션을 한다거나 이럴 때는 또 채찍을 들고 이렇게 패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미국은 북한이 핵으로 무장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나 대한민국이나 러시아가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즉 핵무기를 이용해서 국체를 보존할 수 있는 능력을 획득을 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이것은 미국에게는 대단히 기쁜 일입니다. 미국은 어떠한 경우에도 북한이 무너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북한이 무너져서 중국에 흡수되는 것도 반대, 러시아에 흡수되는 것도 반대, 대한민국에 흡수되는 것도 반대입니다. 반드시 분단된 상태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용해서 대한민국과 일본을 컨트롤하는 거죠. 북한의 핵은 대한민국과 일본 컨트롤에 매우 유용한 수단입니다. 뭐 여러분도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트럼프가 되고 난 다음에 뭐 김정은과 화해를 하고 어쩌고 다 이거 다 쓸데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미국의 방향 단 하나입니다. 북한을 그대로 유지하고 북한을 이용해서 대한민국과 일본을 컨트롤하고 대신에 북한이 무너지는 것은 반드시 막아야 된다. 만약 북한 상황이 진짜 악화되어서 북한 체제가 무너질 위험이 있다. 이때는 미국은 북한을 적극적으로 돕게 될 겁니다. 반드시 이렇게 분단을 유지하는 거죠. 이런 미국의 속성, 네오콘의 속성을 알고 대한민국은 어떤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뭐 트럼프가 와서 김정은과 만났다. 그래서 야, 이제 통일이 되는 게 아니냐, 이런 기대감을 갖는 사람들이 있는데 다 부질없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솔직히 한반도 남북 문제 이것을 뭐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아이디어가 없습니다. 다만 미국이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다. 이것을 알고 냉철하게 이제 판단하고 좀 더 지혜로운 이 정치인들이 나와서 이 문제를 풀어줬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 채널은 유튜브 수익 창출 정지로 광고나 멤버십 없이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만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작은 목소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